안녕하세요 이쁨이들. 오늘은 저와 함께 복근운동 200개 챌린지 해볼게요. 지루하지 않도록 총 5가지의 운동을 40개씩 진행할 거예요. 끈기만 있다면 초보자도 가능하니까 끝까지 따라와 보세요. 대신 평소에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동작하실 때 주의하면서 따라오셔야 돼요. 배보다 허리가 더 많이 아프다면 그때는 동작을 잠깐 쉬어주세요. 먼저 코어 근육을 사용하는 호흡 연습을 잠깐 해볼게요. 한 손은 배꼽 위에, 한 손은 갈비뼈 위에 올려놓고 호흡합니다. 코로 마실 때 배가 볼록 나오면서 갈비뼈가 양옆으로 벌어졌다가 입으로 내쉬면서 배꼽이 바닥 쪽으로 내려가고 갈비뼈 다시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호흡 마시면서 배에 바람을 집어넣었다가 호흡 내쉬면서 배에 있는 바람을 쭉 빼서 배 납작하게 만들어줄게요. 이제 복근 운동 시작할게요. 두 다리 들어서 골반에서 90도, 무릎에서 90도 접힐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허리 밑에는 공간이 남지 않도록 복부의 힘으로 눌러주세요. 이제 대각선 방향으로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뻗어줄게요. 이때 호흡은 마시고 둘, 내쉬고 둘, 마시고 둘, 내쉬고 둘 이렇게 진행해 줄 건데요. 이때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안 돼요. 허리는 바닥에 계속 꾹 붙이려고 노력해 주세요. 좋아요. 10초 정도 쉬고 20개 한 번 더 할게요. 배에 힘이 없어서 허리가 뜨시는 분들은 발을 천장 쪽으로 차주시면 되고요. 난 이 정도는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발을 바닥 쪽에 깔아서 뻗어주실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후, 마시고 후. 호흡을 내쉴 때마다 배를 납작하게 만들어서 허리를 바닥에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40개 했습니다. 잘하셨어요. 잠깐 휴식할게요. 코로 크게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호흡합니다. 두 번째 운동은 윗배 운동입니다. 양손을 뒤통수로 가져가서 머리를 받쳐줍니다. 이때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깍지는 끼지 않아요. 양 다리는 어깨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호흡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상체 올라와서 배를 꽉 조여주고 내려갈게요.
날개뼈를 바닥에서 떨어뜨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호흡도 계속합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렇게 배를 조여줄 때마다 호흡을 내쉬어줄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10초 정도 휴식할게요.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나머지 20개 다시 해볼게요. 손 머리 위로 가져가시고 호흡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상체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합니다. 호흡할게요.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쯤 되면 배가 엄청 아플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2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머리 내리고 휴식. 고개 좌우로 천천히 도리도리 해주시고 호흡 크게 마시면서 휴식할게요. 세 번째 동작은 가위치기입니다. 이 동작은 손을 엉덩이 밑에 집어넣어서 엉덩이와 바닥 사이의 틈을 메워주세요. 이 손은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도와줄 거예요. 이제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바닥으로 내렸다가 올릴게요. 이때 배에 힘이 많이 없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다리를 천장 쪽에서 움직여 주시고요. 배에 좀 힘이 있으신 분들은 발을 바닥 쪽으로 내려서 움직여 주실게요. 호흡도 같이 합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지막 하나 하고 다리 바닥에 내려줍니다. 잠깐 휴식하고 20개 다시 해볼게요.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다리 올려주시고 손 엉덩이 밑에 넣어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계속합니다. 허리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배 납작하게 해서 허리 바닥 쪽으로 꾹 눌러줍니다. 셋, 둘, 하나, 휴식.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어요? 좀 힘드신 분들은 영상을 잠깐 멈춰놓고 다시 시작하세요. 네 번째 운동은 갈비뼈 양 옆쪽에 있는 외복사근 운동 해볼 거예요. 이 근육의 결이 대각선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 몸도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여줄 거예요. 오른손은 뒤통수를 받쳐주시고 왼손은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놓을게요. 호흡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면서 올라옵니다. 왼손은 무릎을 향해서 쭉쭉 뻗어줄 거예요. 상체를 왼쪽으로 비틀어주기 때문에 오른쪽 갈비뼈 쪽에서 조여지는 느낌이 많이 올 거예요. 가능하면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손으로 잘 받쳐주시고 배의 힘으로 상체를 일으킬 수 있도록 집중해주세요. 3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휴식. 아마 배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이 정도면 배가 아픈 게 당연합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낼게요. 손 바꾸고 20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면서 올라옵니다. 힘들지만 날개뼈 바닥에서 계속 떨어뜨려 줍니다. 셋, 둘, 하나, 휴식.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벌써 160개 했어요. 이제 40개만 더하면 200개 채워집니다. 우리 10초만 더 쉬었다가 아랫배 운동 할게요. 자, 다섯 번째 운동은 두 다리 붙여서 천장으로 올리고 다리를 바닥으로 내렸다가 다시 올리는 동작이에요. 양손은 엉덩이 밑에 살짝 넣어줄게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바닥으로 내렸다가 올라옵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때 두 다리가 동시에 내려가기 때문에 허리가 더 많이 뜨려고 할 거예요. 그럴수록 호흡을 내쉬면서 배를 더 납작하게 바닥 쪽으로 눌러줄게요. 호흡합니다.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다리가 내려갈 때 배에 힘을 꽉 주셔야 돼요.
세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휴식. 지금까지 180개 했고요. 이제 20개 남았습니다. 여러분, 머리를 비우세요. 아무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이제 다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손 엉덩이 밑에 살짝 넣어주시고요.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내렸다가 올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하면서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복근운동 200개 챌린지 성공! 이렇게 일주일만 해주셔도 밥 먹고 배가 덜 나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 간단하게 복근 스트레칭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엎드려서 진행할 거고요. 팔꿈치를 바닥에 대신 다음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두 다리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다음 살짝 팔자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어깨에 으쓱하지 않도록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냅니다. 이때 골반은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가슴은 앞쪽으로 내밀어 주려고 노력해 볼게요. 호흡 한번 크게 마시고 내쉽니다. 그 다음 가슴 바닥에 붙여주시고 양 손바닥 어깨 옆에 놓아주신 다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들어 올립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갔다가 한 번 더 올라올게요. 배꼽 아래쪽부터 쇄골까지 몸의 전면부가 길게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 호흡 마시면서 상체 내려놓습니다. 손바닥을 가슴 옆에 두고 상체 한 번에 일으켜서 무릎 당겨주신 다음 아기 자세 할게요. 손을 발 옆으로 가져가서 손등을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호흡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상체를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우리 이쁨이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매일 15분만 투자하셔서 멋진 11자 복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어요. 안녕.